재계가 인사 시즌을 앞두고 요동치고 있습니다. 신세계그룹이 지난해보다 한 달 빠르게 정기 인사를 단행하며 본격적인 인사 태풍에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SK와 삼성, HD현대 등 이 주요 그룹들도 연말을 기다리지 않고 내달부터 사장단 인사를 앞당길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신세계그룹은 26일 8개 계열사 대표를 전면 교체했습니다. 그룹을 정용진 회장의 이마트 부문과 정유경 회장의 백화점 부문으로 나눈 이후에 첫 정기 인사입니다. 특히 실적이 부진한 백화점 부문에서 칼을 댔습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은 이 김덕주 해외 패션 본부장이, 신세계 DF는 이석구 신세계 라이프 쇼핑 대표가 새 수장으로 내정됐습니다. 알리바바 출신 제임스 장이 지마켓 대표로 합류하는 등 글로벌 인재 영입도 병행했습니다. 이 밖에도 SSG닷컴, 신세계푸드, 신세계건설, 조선호텔 앤 리조트 등 주요 계열사 CEO들이 교체됐습니다. 승진 인사도 눈에 띕니다. 박주영 신세계백화점 대표가 사장으로 승진했고 정유경 회장의 남편 문성욱 시그나이트 대표도 사장으로 발탁돼 신세계 라이브 쇼핑 대표로 겸직합니다. 재계에서는 이번 인사를 계기로 주요 그룹들이 인사 시기를 앞당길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미국의 고관세 정책과 글로벌 경기 둔화 등 불확실성이 커진 만큼 내년도 경영 전략 수립에 속도를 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재계 한 관계자는 예전에는 연말에 맞춰 인사를 했지만 최근에는 시기를 앞당기는 추세라며 올해처럼 대외 환경이 불안정할 때는 인사 태풍이 더욱더 거세질 수 있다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